사랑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
모이라 TV. 안녕하세요. 내 인생의 모이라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요, 우리가 살다보면 참 많은 사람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 파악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람을 잘 파악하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윤정 언니가 준비를 해왔다고 하십니다. 그 첫 번째가 뭐야, 언니?
첫 번째는 그 사람의 삶의 궤적을 파악한다.
삶의 궤적.
뭐냐면 그의 현재만 보지 말고 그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자랐고 어떻게 성장했는지 이 과정이 사실은 지금의 그를 만든다는 거지.
아, 그거 어떻게 알지? 그거 본인이 말해줘야 되잖아.
음,
그것도 거짓말 안 하고.
음, 그치.
쉽지 않네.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어쨌든 최대한 뭐 같이 그 사람의 그런 이력을 검증해 볼 만한 사람도 같이 만나 본다든지, 물론 그것도 얘기했듯이 또 팀이면
그것도 팀이면 또는 친한 친구라 야 이렇게 얘기해줘. 야 나 이 학교 나온 거다.
아, 아.
막 이런 식으로 하면 <laughs> 맞아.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최대한 그러니까 현재를 보지 말고 그의 전체를 한번 그 사람을 파악하려면 히스토리를 봐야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과거 히스토리. 그럼 결국은 학벌을 봐야 되는 거야? 왜냐면 빨리 확인할 수 있는 게 어느 학교 나왔냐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야 검증 가능하겠지.
뭐 초, 중, 고, 대학교 뭐 이런 식으로.
뭐 어떤 동네 또는 어떤 부모님 대충 아무튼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성장했는가는 사실 진짜 중요한 것 같긴 해.
내가 이미 믿을 만하다고 판단한 사람과 오랫동안 알고 지낸 사람이면은 또 삶의 궤적 같은 걸 파악하기가 좀 더 쉬울 것 같긴 하네요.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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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처음 본 사람의 삶의 궤적을 파악하기는
어렵지.
정말 어렵지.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거짓말들을 너무 많이들 하니까.
학과 같은 것도 얼마든지 거짓말할 수 있으니까.
그치, 맞아, 맞아.
어,
특히 외국 학교들은 우리가 확인이 안 되니까 거짓말하는 사람들
음, 그러니까요.
어,
정말 많잖아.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만큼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을 한 번에 파악하지 말고 어차피 사람을 파악하고 아는 데는 물리적인 시간이 걸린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그 사람을 그렇게 길게 지켜보면서 그 사람의 전체의 삶을 파악해야 그래도 그 사람을 파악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우, 너무 오래 걸리겠다.
오래
<laughs>
<laughs> 그때까지 만나기는 하려나 모르겠네.
걸리지, 사람을 파악하는 데는. 음,
음, 음,
1번은 좀 힘드네. 정확한 게 있기가 힘들어. 아니면 아까 말한 대로 어느 동네에
쉬운 일은 아니지.
음, 음.
살았다라든지 이런 건 이제 검증 그 동네에 살았던 사람들 어쨌든 이렇게
검증할 수 있는
그러니까,
겹쳐지는 인맥이 있을 거니까.
교차되니까 거짓말은 그치.
있으면 평판을 검증해 볼 수 있지.
음, 음, 음.
그리고 학교가 중요한 게 결국 그 근처에 살았다라는 거잖아.
음,
그치, 그치.
뭐 그런 것들.
음, 음, 음,
음, 음,
그걸로 그나마 좀 판단할 수는 있겠다.
음, 음,
그 밖에는 워낙에 거짓말들을 잘하셔가지고 힘든 것 같아.
음.
<laughs>
그래서 그 다음은 이제 상대방을 객관적인 시선으로 관찰한다 인데
다음은 뭐예요? 네. 음.
음.
아, 힘드네.
어떤 통계 자료에 보면 이런 게 있더라고. 사람은 보통 주고받는 대화에서 상대를 파악할 수 있는 게 7%래.
음,
대화에선
아,
음,
7%밖에 안 된다는 거네요.
어, 어. 그리고 그 사람의 목소리 높낮이,
음,
음, 음,
속도, 빠르기 이런 걸 가지고 38% 정도를 파악할 수 있고
말투? 음, 음.
음,
그다음에 표정이나 눈이나 움직임이나 행동같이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상대의 55%를 파악할 수 있대.
음,
오.
음.
그러니까 이제 말보다 행동을 보라는 거야.
아, 그건 맞는 말이에요.
어.
아, 맞아.
말보다 행동을 보라는 건.
그러니까 이게 3번이 바로 그건데
맞아.
음,
상대의 말보다는 행동, 생활을 관찰해 보면
맞아.
음.
정확하게 그 사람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
자기가 말한 거 지키는 사람인지,
음,
맞아.
어, 그리고 좀 매사에 성실하게 본인이 하는 일에 임하는 사람인지, 그런
음, 음,
음.
걸 보면 대충 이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파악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치.
음,
그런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일단 말에 먼저 넘어가는 이유가 그게 빠르고
그치. 제일 빠르니까.
음,
그리고 아이 컨택랑 같이 얘기를 해주니까
음, 음,
음, 그치.
더 믿음이 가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건 내가 기억하고 있어야 돼.
음,
바빠 죽겠는데. <laughs> 뭔 말인지 알지?
음,
이 사람이 어떤 말, 그거를 기억을 하고
음, 음,
음,
있어야지 그런 행동이 나왔을 때 지선이가 말한 것 같이
음,
음,
아, 이 사람이 이런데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하는 것도 내가 관심 있고 계속 그걸 관찰을 해야지 아는 거지?
음,
그거 아니면 <laughs> 그런 행동을 했어도 내가 관심이 없어 그냥 모르고 넘어가는 거잖아.
음. 음, 음, 음. 그래도 아무튼, 그러니까 말에 현혹되지 말라는 게 핵심인 것 같아. 왜냐하면 말은 지켜지지 않을 수도 있고, 말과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고, 또는 실제와 다르게 자기의 욕망을 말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말은 사람에 따라서 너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말보다는 행동이나 또는 그 사람의 생활 패턴, 이게 앞에 얘기했던 삶의 행적하고도 좀 연결이 될 것 같은데, 며칠을 같이 지내보면서 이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지켜보는 게 오히려 또 가장 정확할 수도 있다는 거지.
결론이네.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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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뭐 여행 가보라는 얘기들 있잖아.
그치, 그런 얘기도
음,
동성
있지.
음,
친구든 이성 친구든
응, 맞아, 맞아.
음,
여행을 가보면 사소한 것부터 밥 먹는 거, 뭐 어디 같이 쇼핑하는 거, 어딜 가기로 한 여기에서 그 갔다가 그냥 절규하고 오는 친구들도 많다고.
음, 그치. 음, 음, 그치. 케이스도 많지. 맞아, 맞아.
그럼 거기서 행동을 많이 볼 수 있을 거 아니야.
음. 그래, 결혼도 똑같잖아. 막 백날 사랑한다 뭐 해도 한번 살아봐.
맞아, 맞아.
<laughs> 금세, 다 드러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살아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것처럼 아무튼, 그러니까 말에 현혹되지 마시고 아무튼 사람을 파악하려면 행동이나 생활 패턴 이런 거를 더 유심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말 희생이 필요한 거니까. 맞아. 행동. 네. 네.
그리고 네 번째는 그 사람의 가장 큰 장점을 제외하고 바라본다.
아,
아, 진짜 힘든 거다, 이런 거.
음,
음,
왜냐면 사람은 누구나 그 사람의 장점, 좋은 거, 잘난 거,
음.
음, 그치.
이런 거를 더 보고 싶어 하는 이 심리가 작용하잖아.
그치. 음.
그 좋게 보고 싶어 하는 심리들이 다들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근데 내가
응, 응.
음.
싫어하는 애면 무조건 싫은 것만 그냥 말 안 해도
보이지. 응,
맞아, 맞아.
자동으로 막 10개씩 막 보이는데 업데이트 돼가면서.
응, 응.
음,
근데 내가 약간 좋게 생각하거나 호감 있는 사람은 뭐든 좋게 생각하려는 막 그런
음.
맞아.
작동도 좀 가고 그런 게 좀 문제가 큰 것 같아.
그래서 많이 이제 속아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 사람이 진짜 뭐 예를 들어 재력이 엄청나게 큰 장점이면
맞아, 맞아. 음, 음,
음,
재력을 딱 일단 빼놓고 나머지를 보는 거고,
음,
음,
이 사람이 굉장히 학식이 높은 사람이면 그걸 빼고 바라봤을 때 진짜 그 사람이 보인다는 거지.
음,
이건 되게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맞아.
음,
다음은 뭐야, 언니?
그 다음은 이것도 비슷하게 겹쳐지는데 그 사람의 태도를 본다.
음,
그러니까
태도?
음,
말하는 태도, 듣는 태도, 타인을 대하고 평가하는 태도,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사회적인 약자를 대하는 태도.
음, 아,
음.
예전에 누가 그런 말 하더라고. 그러니까 상대 뭐 결혼할 사람을 고르거나 뭐 이럴 때 어디 종업원을 대할 때 진짜 그런 사회적인 약자를 대할
음, 음,
맞아.
때,
종업원 대할 때 뭐라
음,
그러니까 그의 태도가 사실은 정말 그 사람의 가능성이 많다는 거지.
그러더라. 맞아.
음.
그러니까 그런 타인을 대하는 그 사람의 태도를 봐라. 이것도 결국 행동을 보라는 것 같아.
맞아요.
음,
결혼하고 나면 내가 가장 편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
그치.
맞아.
그럴 때 어떻게 할지가 지금 사회적 약자한테 대하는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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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정확합니다.
음. 그 다음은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려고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그 사람이 원하는 거.
어.
음,
저 사람이 도대체 나한테 뭘 원할까?
음,
음,
사실 모든 관계에서 원하는 게 아예 없을 수는 없는 것 같거든.
음,
음,
하다못해 나는 이 친구를 만나서 편하게 수다 떠는 게 너무 좋아. 그럼 사실 그것도 목적이라고.
음. 맞아요, 맞아요.
그치.
음.
어.
음,
그러니까 그런 거 하나도 없이 누군가를 만난다는 건 사실은 거의 불가능한 것 같거든.
음,
그러니까 학생 때는 학교에서는 그냥 매일매일 학교 가면 있는 게 친구들이니까
그치.
맞아.
그냥 만나서 재밌게 어울렸는데 이제 사회에 나오고 나서는 누군가와 한 번 이상 만남을 가진다는 건 그 사람이 뭔가 나에게 주는 유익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음, 그치.
그 유익이 뭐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나에게 재산상 이익을 주는 걸 수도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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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맞아.
근데 이 사람이 나한테 바라는 게 무엇인지 알면은 좀 실망할 일도 덜 하겠죠.
정확히 무엇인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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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는 그의 뭐 미래 비전이 됐던 뭐 이런 것까지 아무튼 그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를 한 번쯤은 이제 떨어져서 파악해 보라는 거지.
그럴 것 같긴 하네요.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왜 웃어?
아니,
<laughs>
음,
결국은 다 서로가 서로 이용해 먹자고 <laughs> 만나는 것 같이 생각도 들어서. 그러니까 그게
음,
음,
내가 이 사람 만나면 마음이 편안해서 만나는 거든 즐거워서 만나는 거든 내 얘기 잘 들어서 만나는 거든 아니면 제 돈 때문이든 아니면 이 주변 사람 인맥이 내가 필요해서든
음, 음, 음,
음,
결국은 다 뭔가 이용해 먹자고 <laughs> 만나자고 하는 것 같이 들으니까 되게 슬퍼진다.
음. 그러니까 뭐 슬프긴 한데 사실
어,
음,
그거 없이 이제 한두 번이야 만나지겠지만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한다는 게 서로 간에 그렇게 주고받는 뭔가가 없으면 사실 또 진짜 쉬운 일이 아니잖아.
음.
음,
뭐 마음이 잘 맞던 뜻이 잘 맞던 뭐가 잘 맞던 사실 그런 공통점이 또 찾아져야 친해지는 거고.
음.
그치, 그건 이제 잘 맞아야지 친해질 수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때는 뭐 이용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그냥
그런 건 아니지.
그치,
음.
함께 하다 보니까 나랑 코드가 맞는구나.
그치, 음, 음, 음,
뭐 가치관, 생각, 뭐 라이프스타일, 뭐 이런 거가.
음, 음.
맞아, 맞아.
그리고 뭐 상대방이 나한테 이익을 취하고자 다가온다고 해도 그걸 또 굳이 뭐 나를 사기치려는 것만 아니면 굳이
음,
그치, 서로 윈윈할 수도 있는 거고,
뭐 멀리할 필요는 없는 게 서로 윈윈할 수도 있는 거고,
맞아.
음,
음,
그건 그렇게 나쁘다고만 볼 건 아닌 것 같아.
그치,
음.
음. 근데 물론 서로 그냥 편하고 좋아서 만나는 그런 만남들이 많으면 더 좋겠지.
그치.
그치.
음.
안 그러면 피곤하니까.
근데 나이가 들수록 사실 그런 만남이 참 쉽지는 않잖아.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런 얘기를 하겠어. 죽을 때 왜 무덤가에 와서 울 수 있는 세 명만 있어도 인생 잘 산 거라고 할
음,
맞아, 맞아, 맞아.
정도로 진짜 그렇게 진짜 아무 조건 없이 할 수 있는 관계가 만들어지기 힘드니까,
음, 그치.
음,
어, 그렇다면 아무튼 뭐 단지 이용하는 건 아니어도 서로의 목적 자체가 건강하면
음,
음.
좋은 만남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지.
음,
음, 그치.
그치, 뭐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거면.
음, 음,
음. 근데 여기에서 중요 포인트는 윈윈할 수 있는 걸 그냥 솔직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아니라 나는
음. 뒤로 호박씨.
음,
뒤로 호박씨.
<laughs> 아닌 것처럼.
사실 아닌 것처럼 거기서부터 이제 망가지는
음.
맞아, 맞아,
거지,
그렇지,
맞아, 맞아.
관계가.
그렇지.
음,
그거는 완전 진짜 분노로 바뀌지,
음,
그치.
배신과.
음, 음,
맞아, 맞아.
아예 그냥 얘기를 하든지.
동상이몽하는 거지.
음,
음, 음,
솔직히 내가 너를 통해서 누구를 좀 만나고 싶은데 소개해
음,
음, 음,
줄 수 있겠냐고. 그러면 나도 이러이러한 거를
음,
음,
너한테 좀 해주겠다.
음, 음.
도와달라. 뭐 이러면 괜찮은데 근데 대부분 하나같이 사람들이 그 흑심을 싹 숨기고
음.
맞아, 맞아.
그걸 이제 나중에 다 알게 되니까
맞아.
기분이 안 좋아지지, 뭐.
아, 안 좋은 게 아니라 그냥 분노로 바뀌지.
음,
배신감이지.
배신감이 너무 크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손절하게 되는 거지.
아, 음,
맞아. 그런 걸 속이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뭔가 원하는 게 있어서 만날 때는 그 원하는 게 뭔지 구체적으로 상대방한테 얘기를 해주는 것도 좋다고.
음.
그래야
그치.
음, 음.
상대방도 그 사람이 원하는 거를 뭐 해줄 수도 있는 거잖아.
어,
그
그치.
그치.
사람한테 뭐 너무 힘든 거 아니면.
음.
음,
그리고 오히려 그럴 때 못 해주는 거면 빨리 거절을 하거나 잘
그렇지.
음, 음, 음.
마무리를 하면 또 이어질 수 있는
어. 그렇지,
근데 서로 괜히
거고.
그렇지.
이쪽에서는 뭐 괜히 기대감만 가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잘해주다가 나중에 그걸 못 해주겠다 그랬을 때 괜히 실망하거나 그러면 당하는 입장에서도 좀 황당할 거 아니야?
어. 음, 음. 아니 근데 그냥 실망만 해주면 thank you야. 난 많이 보고 나도 겪었는데
아,
음,
오히려 화를 내고 적반하장으로 욕을 하고
음,
적반하장이네.
다니는 거야.
아이고,
소설까지 써가지고 이게 정말 나쁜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대로 안 됐다고.
맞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러면 더 정말 황당하고 진짜 너무 화나는 일이지.
음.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뭔가 꿍꿍이들이 있으면 <laughs> 제발 좀 솔직하게 얘기를, 그게 오히려 확률이 높아요.
솔직하게 얘기합시다. 어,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너무 황당한 바람 아니면, 솔직하게 내가 필요한 부분을 도움받을 부분을 얘기를 하고, 그리고 너는 필요한 게 뭐니?
음, 음, 음,
내가 할 수 있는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다.
음, 음, 음.
뭐 얘기도 하면서, 그래서 서로 윈윈 될 수 있는 걸 구조를 하면 오히려 더 끈끈하고 더 친해질 수 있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어떻게 보면 일 사업도 잘할 수도 있어.
아, 나 갑자기 그 생각이 났어.
음, 음,
예전에 투자 심사를 한번 하러 간 적이
뭔데?
음.
있었는데, 이 펀딩을 받으면 어디에 쓸 거냐 그런 걸 물어봤는데, 그거를 솔직하게 다 얘기하면서 나 이거 너무 필요하다.
아, 어, 어,
어,
이거 너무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너무 솔직하게 딱 다 얘기를 하니까 호감도가 확 올라가면서 투자를 해주고 싶더라고요.
어.
어,
어, 그치.
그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진짜 원하는 게 있으면 괜히 애둘러서 이렇게
음, 음,
음,
친한 척 할 게 아니라, <laughs>
음, 음,
맞아.
딱 나는 당신한테 원하는 게 이거고, 나는 당신에게 이런 걸 해줄 수 있다.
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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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 근데 대체적으로 해줄 건 없는데
음,
음,
내가 몸만 받고 빼앗고 싶은 요런 관계가 되니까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음, 음,
음, 음,
해줄 생각도 없고 해줄 것도 없고 해줄 능력도 없어.
음,
음,
근데 일단 난 다 도움을 받아야겠어.
음,
아니면 내가 원하는 걸 좀 가져가야겠어.
음,
요렇게 되는 경우들이 대체적으로 많으니까
음,
음,
꼭 상대방들한테 피해를 주는 것 같아.
음,
그 욕심.
음.
나쁜 욕심.
음.
그래. 욕심을 버리는 게 진짜 필요하지.
맞아. 다음은 뭐야, 언니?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이제 이거는 주변 사람들한테 검증을 받아라. 그러니까,
아, 이거는 맞죠.
아, 그치,
이거는 뭐
음,
그치.
너무, 그러니까 내 판단만을 믿지 말고 주변에 검증단 좀 해서
음, 음,
음, 음,
이 사람을 과연 나랑 똑같이 보는지 뭐
음.
음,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그렇게 했을 때 진짜 이제 사람을 잘 파악했다고 할 수 있다는 거지.
누군가를 볼 때 상대방을 좋은 사람으로 보고 싶어 하는 마음들이 처음에는 다들 있게 되는 것 같아.
음, 그치.
음,
근데 그럴 때 너무 그 마음이 앞서서 그릇된 판단을 하기보다는 좀 시간을 두고 사람을 지켜보면서 특히 그 사람의 말보다는 행동을 지켜보면서 객관적인 시선으로 판단을 해야 사기를
음.
음.
피해를 입거나.
당하거나 그런 피해를 입거나 그런 일이 조금이라도 덜할 것 같아.
지선이 말에 이어서 난 옛날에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 상대를 파악하려면 상대한테 최선을 다해서 잘해줘 보래.
음,
그럼 그 사람의 바닥이 보일 거라고.
음,
음,
어, 그러니까 그것도 저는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니까 참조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요. 저는 그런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그냥 믿질 마세요. 믿지 마시고 <laughs> 내가 호감이 간다라는 사람이 있다면 일적인 거나 개인적인 거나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가지면서 믿지는 말고 <laughs>
음. 적당한 거리를 두고,
거리를 항상 두면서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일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나 갑자기 생각난 명언이 하나 있어.
음,
뭐야.
그 누가 한 거더라? 뭐 유명한 회장이 했던 얘기라고 하는데 혹시 누군지 아시면 말씀해 주세요. 의심할 거면 그 사람을 쓰지 말고 일단 쓰기로 결정했으면 믿어라.
음, 음.
어떤 회장님이 그런 말을 했대.
어, 어, 음, 음, 어.
의심스러운 사람은 아예 쓰지 말고 쓰기로 결정했으면 믿어라. 갑자기 그 말이 생각이 나네.
그래요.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사람을 잘 파악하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우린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길 바라며 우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